자, 지금까지 설명한 세 개의 sorting 방법보다 어, 빠른 quicksort 방식이 있습니다. 이게 빠른 대신에 좀 복잡한데요. 이, 어, 이렇게 정렬해야 될 그 숫자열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아이디어는 뭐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어, 이런 배열에서 맨 앞에 있는 것을 이제 pivot이라고 하는데요. 이 pivot, 그죠? 이 pivot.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 사십이라는 것이, 이 사십이라는 숫자가 이 숫자들이 다 정렬을 마치고 난 다음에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겠는가를 찾아가지고 그 위치에 갖다가 사십을 채워서 넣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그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결국 그 sorting이 완료가 된다는 건데, 어, 얼핏 들으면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앞에 배웠던 세 가지 방식보다 더 느리고 비효율적인 것 같은데, 이 과정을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quicksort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는데요. 어, 이 사십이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면은, 일단 사십이 자기 자리를 막 요 중간 정도에 찾는다라고 하면 사십보다 작은 것들은 어디에 몰려 있어야 됩니까? 그렇죠. 다 요 왼쪽에 몰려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사십보다 큰 애들은 요 사십이 그 찾은 자리가 자기 자리가 요 자리라고 하면 요쪽에 다 몰려 있어야겠죠. 근데 지금은 뭐 사십보다 큰 애들 중에 왼쪽에 나와 있는 애들이 있고 사십보다 작은 애들의 애들 중인데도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 있죠. 이런 애들은 이제 계속 바꿔가면서 사십이 찾아 그 최종적으로 찾아야 될 자리를 이제 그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뭐 설명이 지금 되게 복잡하죠. 근데 이거 한 번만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로 한번 봅시다. 그래서 pivot index라고 있죠. 그죠? 예, pivot은 맨 앞에 있는 걸 기본적으로 이제 pivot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인덱스가 두 개가 필요해요. 이제 left랑 이제 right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십하고 백이 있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left는 하여튼 왼쪽에는, 왼쪽에는 뭐예요? 사십보다 작은 애들이 다 몰려 있으면 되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사십보다 큰 애들이 다 몰려 있으면 그 중간에, 그죠? 왼쪽엔 다 작은 애들, 오른쪽엔 사십보다 다 큰 애들. 그럼 요 중간에 갖다가 사십짜리를, 사십을 딱 갖다가 끼워 넣으면 사십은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 이게 기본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 left를 이용해 가지고 사십보다 작은 애들이면 그냥 넘어가면 돼요. 이십은 사십보다 작잖아요. 그죠? 이십은 사십보다 작으니까 뭐 넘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바로 요거 넘어가고 바로 이제 요 코드가 이제 이렇게 되죠. 그죠? left에 있는 데이터가 어, 피봇에 있는 데이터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냥 어, 계속 옮겨가면 돼요. 그죠? 예, 왜냐면 왼쪽에는 하여튼 사십보다 작은 애들이 있으면 되니까. 자, 십도 그 사십보다 작으니까 어, 또 옮겨가면 되겠죠. 그래서 넘어가면 이제 사십 이렇게 갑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팔십은 사십보다는 어, 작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죠? 사십을 요 중간쯤에 갖다 끼워 넣으면은 요쪽에는 작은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 팔십이 지금 문제가 생기네죠. 예, 문제가 됐습니다. 문제야. 자, 이 팔십은 문제인데 이십이나 십 같은 애들은 이제 모범생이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단 그 멈춥니다. 왜냐하면 이 팔십이라는 애를 전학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예, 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전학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멈춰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른쪽을 가지고서 이제 합니다. 왜 오른쪽을 가지고서 할까요? 이게 사실 뭐 포로들도 보면 서로 맞교환을 하잖아요. 그죠? 예. 이 팔십을 그냥 오른쪽으로 아무 쪽으로나 그 아무 데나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애들 중에서 또 그 적절하지 않은 애를 찾아가고 걔하고 자리를 서로 맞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오른쪽을 뒤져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른쪽을 시작하는데 어, 요 코드를 갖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애들 중에서 피봇보다 큰 애들이면 그냥 뭐 놔두고서 그냥 왼쪽으로 쭉쭉쭉 오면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백은 크니까 상관이 없고요. 자, 그래서 한 칸 왼쪽으로 왔는데 어떻게 돼요? 바로 이제 여기 문제가 생겨나죠. 얘는 사실 여기 있으면 되는, 오른쪽에 있으면 되는 애가 아니에요. 그죠? 예, 왼쪽에 있어야 되는 애죠. 그러면 이제 이 left와 라이트 간에 서로 이해관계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아, 팔십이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데 삼십은 또 여기 있어야 되는, 있으면 안 되는 애고, 그럼 이제 서로 둘을 바꿔치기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코드 left하고 라이트를 봅니다. 자, left하고 라이트하고, 자, left보다 라이트가 이 오른쪽에 더 있죠. 그죠? 예, 오른쪽에 있으니까 두 개를 서로 이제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삼십이 여기로 오고 팔십이 여기로 오고. 띄고 오면 어떻게 돼요? 아, 이제는 음, 오케이가 됐죠. 그죠? 예, 삼십이 여기 있고 이제 팔십이 여기 있고. 그 다음 코드는 뭐냐면 이제 바로 이런 거예요. 오르, 그 라이트가 left보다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죠? 라이트가 left보다 크니까, 그죠? 라이트가 오른쪽에 있으면 이제 다시 어, 라인 일으로 또 이렇게 띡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가서 또 아까 하던 일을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자, 삼십은 이제 뭡니까? 사십보다 작으니까 이건 오케이예요. 이제 얘는 이제 모범생이 됐죠. 그래서 넘어갑니다. 자, 육십이 또 바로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 라인으로 넘어가서 자, 이제 오른쪽 봅시다. 또 서로 맞교환할 애를 찾아야 되니까 팔십하고 해보면 팔십은 당연히 이제 금방 전학을 온 애기 때문에 문제가 없겠죠. 넘어갑니다. 칠. 얘는 이제 또 문제가 생겼죠. 그죠? 예, 사십보다 또 작은 애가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럼 두 개를 서로 어떻게 됩니까? 서로 또 맞교환을 해야 되죠. 맞교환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 코드를 보면 여전히 라이트가 이쪽에 있죠. 그러면 이제 또 진행을 합니다. 이쪽에 가서 아, 이제는 또 작은 애니까 그냥 진행이 되는데 또 바로 또 문제가 생긴 애가 여기 와, 나왔죠.
그러면 이제 또 맞교환한 애를 찾아가지고 또 갑니다. 그러면 육십은 사십보다 크니까 그냥 넘어가고 오십도 사십보다 크니까 그냥 넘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이제 어떻게 돼요? 이게 또 문제가 생겼죠. 그죠? 예. 그런데 이때 중요할 건 뭐냐면 이 left하고 라이트하고 서로 뭐가 됐습니까? 크로스가 됐죠. 크로스가 됐기 때문에 자, 요 삼 번, 요 조건. 자, left가 라이트보다 작냐? 그렇진 않죠. 지금 left가 left가 오인데 라이트가 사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게 크로스가 된 거예요. 서로 이제 팔을 크로스를 한 겁니다. 그죠? 크로스를 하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 swap을 못 하죠. swap을 못 하고 swap을 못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봅니다. 그 다음 이제 사 라인으로 그냥 건너뛰는데 라이트가 left보다 또 이쪽에 있느냐? 어, 그렇지 않잖아요. 아니니까 이제 오 라인 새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swap data right하고 pivot index하고 서로 바꾸는 거예요. 즉, 이 얘하고 얘하고 이제 라이트가 얘를 가리키니까 칠하고 사십을 하고 서로 바꿔주는 거예요. 왜 바꿀까요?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무슨 왜 바꿨을까요? 보면 이 사십은 사십은 왼쪽을 쭉 보면 사십보다 다 작은 애들이 있어요. 오른쪽에는 사십보다 다 큰 애들이 있잖아요. 그죠? 예, 다 큰 애들이 있습니다. 즉 사십은 자기 자리를 찾은 겁니다. 그죠? 사십은 다 자기 자리를 찾았기 때문에 이제는 사십은 이 앞으로의 정렬 과정에서 절대로 자기 위치를 안 바꿔도 돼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사십은 자기 자리를 찾았고 이제는 뭘 하느냐? 요쪽 부분, 왼쪽 부분이 있고 오른쪽 부분이 있죠. 그죠? 이제 왼쪽 부분에 대해서 지금 했던 quicksort를 또 쫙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대해서 또 quicksort를 또 쫙 해주면 됩니다. 즉 이런 걸 뭐라 그랬습니까? 그죠? 지금 했던 일을 또 반복해서 하는 걸 이게 이제 recursive하게 그 순환함수를 호출을 해서 해주면 되겠죠. 이게 바로 quicksort입니다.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이쪽이 이제 뭐 어, 거의 다 지금 보세요. 이게 총 아홉 개짜리 배열이었는데 자기 자리를 찾았으니까 네 개짜리, 네 개짜리 배열이죠. 네 개짜리 또 이거 하다 보면 뭐 두 개짜리, 뭐 한 개짜리, 한 개 돼 보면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겠죠. 이런 걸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결국엔 왼쪽도 다 정렬이 끝나고 오른쪽도 다 정렬이 끝나게 돼서 결국 이 전체 배열이 모두 다 정렬이 끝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quicksort의 묘미이자 아주 사람들 헷갈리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실제로 코드로 한번 작성해 보면서 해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